왜 말라 그랬냐 그러면 그 이제 암호화폐 투자는 어디까지나 내가 투자하는 전 재산의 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안 돼요. 투자라고 하는 거는 내가 저기 그 돈을 벌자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이 돈을 던지는 게 투자거든요. 던질 투에 이제 자본자자인데 그 그러니까 리스크가 있습니다, 항상. 근데 암호화폐는 상대적으로 다른 것보다는 회수가 빠르니까 이 회사가 과연 상장을 해가지고 코인 가격을 갖다 어느 정도 유지할 수 있는 저력이 있느냐, 그 다음에 사업이 실체가 있느냐, 이런 것만 잘 파악하신 다음에 자기가 이제 투자할 수 있는 자산의 이제 일부분만 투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그런 일부분 투자하는 대상으로서 이 세 회사는 제가 볼 적엔 괜찮습니다. 그렇게 이제 그 회사 한번 상담을 좀 하시고 궁금한데 그 한 번씩 저기 그 살펴봐 주시고 장시간 앉아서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마치겠습니다.